이 자리에서 하겠습니다. 네. 문화예술 정책의 주무 장관으로서 그간 논란이 되어왔던 블랙리스트 문제로 인해서 많은 문화예술인들은 물론 국민들께 심대한 고통과 실망을 야기한 점에 대해서는 깊이 사과드립니다. 그간 문체부가 이를 스스로 철저히 조사해서 전모를 확인하지 못하고 리스트에 대해서 명확하게 밝히지 못한 것은 저의 불찰입니다. 아직 특검에서 블랙리스트의 작성과 집행에 관해서 수사가 종결되지 않아서 저도 지금 이 자리에서 위원님들께 그 전모를 소상하게 밝힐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간 여러 경로를 통해서 제기됐던 의혹과 또 언론을 통해서 보도되는 특검의 수사 내용 등을 통해서 할수 있듯이 정치나 이념적인 이유만으로 국가의 지원이 배제되었던 예술인들께서 얼마나 큰 상처와 고통을 받으셨을지 이해할 수 있고 이 점에 대해서는 주무부처의 장관으로서 다시 한번 깊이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부임한 이후에 이 자리에 계신 도종환 위원님 또 유성엽 교문위원장님 또 안철수 위원님을 비롯한 여러 교문위원님들께서 지적하시기도 하셨지만 저도 문화예술의 진흥을 위한 국가의 지원사업이 문화예술 그 자체가 아니라 정치적인 편향성이냐 이념만을 이유로 배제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제 신념이라는 것을 기회가 있을 때마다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정치와 이념 논란 안에서 문화예술 정책이 완전히 벗어나서 다시는 공정성의 문제가 제기되지 않도록 제도와 운영 절차를 개선할 것을 제가 여러 차례 약속을 드렸었습니다. 저희 문체부 직원들은 그동안 머리를 모아서 연구해서 그에 대한 종합적인 대, 개선책을 마련해서 지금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음을 말, 말씀을 드립니다. 특검 수사가 본격적으로 개시된 이후에 특검이 이 전무를 명확하게 밝혀내도록 저를 비롯한 모든 직원들은 수사에 적극 협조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특검 수사가 마무리되는 대로 논란이 된 블랙리스트 문제는 100일 하에 밝혀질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문화예술계 및 국민 여러분께 이 문제에 대해서 깊이 사과드립니다. 야. 자, 조, 조윤선 정인, 어, 지난 11월 30일 날 어, 기간 정인으로 국조특위에 출석한 사실이죠, 그죠? 예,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위원들의 어, 신문에 답변을 한 것이고, 네. 그 답변 내용 중에 어, 진술한 사실들이 특검 수사 중에 국회 청문회장에서 실시하면서 본인이 진술하고 답변한 내용이 네. 특검 수사 중에 발견된 그런 사실하고 차이가 있기 때문에 특검에서 우리 국회 청문회 국정조사 특위에게 한마디로 위정해미 고발 요청이 있었다는 사실도 알고 있죠. 예, 그 사실만. 예, 위정해미 고발 요청이 공식적으로 있었습니다. 예, 특검에 특검에서 예. 고발 요청이 있었다는 점은 알고 있습니까? 예, 그렇게 알고 계시죠. 네. 자, 그래서 어, 본 위원회와 위원장은 오늘 사실상 앞으로 국조 특이 기간이 연장이 되지 않는다면은 사실상 이 특이 활동이 청문회가 오늘 마지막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난 일주일 전에 이미 우리가 예고하고또 정인 출석 요구서에 어, 즉시한 부분이 어, 특검에서 고발 요청이 있었지만 은 본인이 어, 우리 위원회에서 진술한 내용이 더 본인이 위정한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소명할 수 있는 기회도 되는 것이고 우리 위원회는 어, 정인께서 진술한 내용이 어, 일관성을 유지하고 때로는 내용을 수정해서 바로 잡는다면 그 부분이 되려 어, 정의롭고 용기 있는 일이라고 이렇게 판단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미 진술인이 주장하는 대로 정인께서 이미 고발 우리 위원회에서 고발했기 때문에 고발한 어, 기간 이위원에 와서 다시 정인을 하면 어, 만에 하나 내용이 조금이라도 번복되면 또 위정의 혐의로 이렇게 고발될 수 있다. 이게 지금 아, 증인의 주장이거든요. 맞습니까? 예, 저를 위증으로 고발을 이미 하셨기 때문에 어, 제가 이 자리에서 그 어떠한 말씀도 드리는 것이 어, 이 적절하지 않은 상황이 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조윤선적인 정인, 어, 정인 선서에서도 왜 우리가 선서를 하겠습니까? 국회에서 정인으로 조사받은 자는 이 법에서 정한 처벌을 받는 외에 그정언으로 인하여 어한 불리익한 처분도 받지 않안 아니한다고 이렇게 국회 정원 감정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법에 규정되어 있는 사실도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조윤선 정인께서 이 불출석 사유와 올또 우리 위원들의 신문 내용에 이중에서 진술이 엇갈리면은 이중형으로 위정 혐의로 이렇게 고발 당할 수 있다. 이런 부분은 들어드릴 수 있다고 저는 위원장으로서 확신합니다. 그 부분에 필요하다면, 저는 분명한 사실은 이제 조윤선 정의께서 또 일국의 장관으로서 지금 이 특히 블랙리스트 관련해가지고는 오로지 진실만을 가지고 우리 국민들에게 올바르게 알려주고 또 우리 특위위원들의 신문에 진실한 실체적 진실을 접근할 수 있는 그런 답변만 해주면 저는 아무 문제도 없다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앞으로 지금 현재, 어, 박영수 특검팀에서 조윤선 장관 정인께 위정혐의라는 것은 어, 이미 파악하셨겠지만은 블랙리스트를 모른다는 겁니다. 또 지시한 적도 없고 알지도 못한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아주 내용이 쫄봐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만 대해서는 본인이 법률적으로 자기 방어권적인 판단을 뭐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위원장으로서 판단권 때이 자리에 온 것은 대려 바로잡을 수 있는 혹시 지난 11월 30일 날 이정희의 혐의로 처벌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이 자리에서 바로잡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는 걸 거듭 강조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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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은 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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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이해훈 네. 그다음에 하십시오. 자, 의사 진행 발언이죠? 의사 진행 발언은 2분 이내로 네. 마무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둔선 쟁의는